안녕하십니까, 신차 패키지 오리진마인드입니다. 오늘은 요즘 가장 핫한 차 팰리세이드 차량을 신차 패키지 시공을 할 거고요. 전에는 저희가 산타페 시공하느라고 거의 매일 야근을 했었는데 앞으로는 아마 이 팰리세이드 때문에 야근을 좀 할 것 같습니다. 괜찮지? 여기는 트렁크 부분인데 원래 만듦새가 이런지 모르겠어요. 근데 어 여기 뒤에 마감을 보면은 한쪽은 틈이 있고 한쪽은 틈이 없이 꽉 붙어 있거든요. 그래서 여기도 원래 이런 건지 아니면은 이 차가 이상이 있는 건지 이것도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 아마 지금까지 저희 매장에 들어온 펠리는 다 이렇거든요. 그래서 원래 이러지 않을까라고 생각은 하는데 어쨌든 대칭은 안 맞아요. 어저께 온 차는 상태가 별로 안 좋아가지고 작업도 못하고 아직 대기하고 서 있는데요. 이 차는 상태가 거의 A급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스티커 띄었을 때 여기 안에도 다 깨끗했고 내부 기능들도 오류 코드 없이 잘 되거든요. 그래서 얘는 차주분한테 말씀드리고 바로 작업 시작해도 될 것 같습니다. 이 차는 또 어떤 썬팅에 어울릴까요? 저희가 이제 차주분들이 차를 가져오시면 항상 어떤 썬팅을 해드려야 될지 생각을 하거든요. 어떤 썬팅을 해드려야 이 차주분이 만족하실지. 근데 이 차는 지금 전체적으로 색깔이 어두운 색깔, 검은색이죠. 그래서 사실 이런 차들은 반사 필름에도 잘 어울려요. 근데 이제 차주분이 좀 연배가 있으시고 좀 점잖은 스타일이시더라고요. 그래서 무난하게 블랙으로 추천을 드렸습니다. 근데 요거를 반사 썬팅을 하면은 멀리서 차를 봤을 때 유리가 먼저 눈에 들어오거든요. 이 차를 딱 봤을 때 차주분과 비교를 해보니 검정색이 잘 어울리겠더라고요. 그래서 검정으로 추천을 드렸고, 저의 필름 모델 중 저의 자사 모델인 구일일 블랙 필름입니다.
과장님, 지금 이건 뭐 하시는 거예요?
어, 어, 어. 어, 이거는 어, 썬팅하기 전에 차마다 유리가 다 다르기 때문에 그 차에 맞는 모양으로 필름을 재단 중입니다. 요거를 예쁘게 잘 잘라야 썬팅 퀄리티도 잘 나오기 때문에 신경 써서 해야 되는 작업입니다. 네, 이렇게 필름을 차 유리 모양대로 재단을 다 끝냈습니다. 딱 보면은 앞좌석 유리 같이 생겼죠? 네, 이제 재단까지 다 끝났으니까 바로 시공하면 됩니다. 시공 한번 가볼까요?
어, 블랙으로 하시던 반사 필름으로 하시던 일단 열 차단에 신경을 좀 써줘야 됩니다. 왜냐면 딱 봐도 지금 유리가 엄청 크거든요. 일 열 유리도 크고요. 여기 전면 유리도 보면 사이즈가 굉장히 커 보이죠. 이 팰리세이드도 사이즈를 재보니까 위아래 사이즈가 거의 팔십 센티미터가 넘어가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앞유리가 큰 차들은 열 차단에 신경을 좀 써줘야 되고요. 요즘에 좀만 알아보시면은 열 차단 구십 퍼센트인 제품들이 엄청 많고요. 브랜드도 굉장히 많아요. 국내에만 한 서른 개가 넘거든요. 그래서 어떤 브랜드를 하시던 꼭 이런 차들은 열 차단 구십 퍼센트 넘어가는 거, 그런 걸로 시공하셔야 됩니다. 안 그러면 여름에 더워 죽어요. 그 제가 썬팅 추천해 드릴 때 여기 이 열 같은 경우는 좀 어둡게 하는 거를 추천을 해드리거든요. 왜냐면 이 차는 보통 애기 있으신 분들이 차를 많이 사더라고요. 그래서 뒷자리는 애기가 자야 되니까 어, 좀 어두운 걸로 하시면 좋고요. 농도를 추천을 드리자면은 뒤에는 거의 오 퍼센트로 추천을 많이 해드리는 것 같아요. 썬팅 농도는 어, 숫자가 작을수록 어두운 겁니다. 그래서 뒷자리에 애기가 탄다 이런 가정, 이런 분들은 뒷자리를 꼭 어둡게 하시는 거 추천드릴게요. 그리고 저희가 헤드라이트 피피에프 시공은 사실 추천을 잘 안 드리긴 하거든요. 왜냐면 이제 처음에 차 사면 돈 많이 쓰잖아요. 차값에 뭐 취등록세 할부도 쓸 거고, 그래서 웬만하면 좀 가성비 있게 가시라고 하는데 헤드라이트 피피에프를 꼭 해야 될 차종들이 있습니다. 제가 봤을 때는 이 팰리세이드도 헤드라이트 피피에프는 좀 필수인 차가 아닐까 싶습니다. 왜냐면 얘가 지금 사이즈가 가로 세로 해갖고 사십 센티미터가 넘어요. 사고 나면은 이 부위가 너무 취약하게 돌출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펠리 구매하시는 분들은 다른 거는 좀 아끼실 거 있으면 아끼시고 요 라이트 피피에프는 한번 생각을 해보시는 게 어떨까요? 그리고 마지막 이슈, 이 차 이슈가 있죠. 후진할 때 이 화면이 먹통된다는 얘기가 있거든요. 요거를 한 세 번 정도 테스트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후진할 때 화면이 깜빡깜빡거리거나 버벅거리거나 먹통이 된다 그러는데 얘는 괜찮은 것 같은데 한번 더 해볼게요. 음, 부드러운데 엄청? 어?
음, 부드럽고 마지막. 어, 오케이. 뭐 얘는 언제든지 에이에스는 되는데 지금 봐서는 매우 정상인 것 같은데요. 아주 부드럽고 잘 나오네요. 아, 화질 진짜 좋아졌다. 오케이. 하루 종일 시공해 갖고 드디어 끝났습니다. 풀 체인지 된 차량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시공 시간이 좀 오래 걸리긴 했는데요. 신차 검수 때문에 아마 시간을 좀 더 썼죠. 이 차에 썬팅된 신차 패키지는요, 일단 신차 검수, 그리고 전면, 측면, 후면 썬팅, 루프까지 썬팅 완료됐고요. 그 다음에 피피에프는 어, 생활보호 사 종, 뭐 도어 컵 엣지, 그리고 여기 B필러, C필러, D필러까지 시공이 다 완료됐습니다. 그 다음에 차량 도장면은 유리막 코팅제를 입혀서 시공을 해놨고요. 제가 봤을 때는 이 차에서 아주 묵직한 남자분이 내릴 것 같지 않나요? 근데 또 반대로 이 차에서 왜소한 여성분이 내려도 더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. 신차 출고를 앞두고 계시거나 팰리세이드 출고 기다리신 분들 많죠. 그러면 저희 영상 보시고서 정보 얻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희는 앞으로 매일 팰리세이드만 시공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